가소콜액 오백 밀리리터 태준제약. 처방내 위장관에 가스가 차는 것을 막아주는 약입니다. 위내시경이나 엑스선 촬영 시 장내 가스 제거 및 위장관 수술 후 동반하는 복부팽만감 완화에 사용합니다. 주의사항. 의사 지시에 따라 복용합니다. 통상 검사 약 십오 분 전 이에서 사 밀리리터를 물과 함께 복용하고 복부팽만감에는 일 회 이에서 사 밀리리터를 일 일 삼 회 식후 또는 취침 시 복용합니다. 묽은 변을 보거나 설사 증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잘 흔들어서 복용하고 장내 가스를 증가시킬 만한 음식, 콩, 과일, 우유, 탄산음료 등을 많이 섭취하지 않도록 합니다.